이벤트 고쳐주면 좋을 것들. 일단 문장 휘장 보호주문서 요거 물론 지금 당장 고쳐주지는 않겠죠. 네, 지금 당장 고쳐주진 않을 건데 다음번에 업데이트 하면은 좀 고쳐줬으면 하는 거. 여기서부터 보면은 5에서 7 일반 문장을 5에서 7 합성 문장으로 바꿔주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한 3 정도로 낮춰줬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지금 5짜리 일반 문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게 합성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3짜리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합성을 못해. 이게 뭐 5짜리만 합성이 된단 말이지. 3짜리 있는 분들은 합성을 못해. 4짜리 있는 분들도. 그러면 이런 분들이 한 4짜리 가지고 있어. 그러면 5짜리를 만들어야 돼. 그럼 5짜리 날릴 거 아니야. <laughs> 질렀는데 날라갔어. 그럼 이거 또 사야 돼. 휘장 문장을. 이건 보호주문서지만 5를 띄워야 된단 말이지. 띄운 다음에 이 이벤트를 할 수가 있어. 물론 NC 의도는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보호주문서 자체가 합성 문장이 아니면 보호주문서를 쓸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 최소 3부터라도 좀 가능하게 해달라. 이건 해줬으면 좋겠어. 해줄 수 있잖아. 왜 하필 5부터 만들어놨어? 그죠? 이거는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두 번째 또 보면 그냥 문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합성 문장을 만드는데 5짜리 만들 때 있잖아요. 이게 현재 아데나 시세하고 안 맞아. 그것도 좀 잘못했다고 봐. 왜 시장 조사를 안 했는지 모르겠어, NC에서. 지금 아데나 시세보다는 싸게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데나 시세보다 비싸게 해놓으면은 이걸 누가 현질을 하냐고 이거지, 내 말은. 아데나 시세를 좀 알아보고 이걸 좀 캐시템을 판매를 해야지. 지금 그 합성 문장을 만드는데 5짜리 투사 문장하고 5짜리 수호 문장하고 따로따로 사가지고 아데나 사가지고 그냥 합성하는 게 더 싸. 그럼 이거 누가 해? 75개 들어갈 게 아니라 한 60개를 들어가든지, 여기 140개가 들어갈 게 아니라 한 뭐 100개 들어간다든지, 뭔가 아데나보다 좀 싸게 만들어야지 사람들이 할 거 아니야. 시세 반영을 해서 캐시템을 내놓자. 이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내 캐시템이 싸면은 사도 된다고 봐, 난 개인적으로. 일단은 문장 휘자는 한 이 정도 되겠네요. 데포로주의 유물도 보면은 오모르타 부적 있잖아요. 다른 것들은 다 확률이니까 근다고 쳐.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마르타 부적 같은 경우에는 아데나라도 이제 거래가 되는 거잖아요. 위에 것들은 다 현금 거래만 되는 것들인데 이건 아데나 가격이 있다고. 물론 NC한테 현금 가격까지 뭐 어떻게 참고하라고 내가 얘기는 못 하겠지만 아데나 거래되는 거는 좀 시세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확정 제작인데 유물로 만들면은 아데나로 사는 것보다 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데나보다 싸야지 이걸로 사람들이 살 거 아니야. 근데 왜 이거를 전혀 시세 반영이 안 돼 있고 아데나보다 비싸냐고. 이게 유물이, 이 유물 들어가는 게 아데나보다 비싸. 누가 이걸 사냐고. 그래서 요것도 좀 시세 반영을 좀 해달라. 좀 시장 조사 좀 하고 좀 캐시템을 내놨으면 좋겠어. 내가 도와주는 거잖아. 캐시템 잘 팔라고. 그렇잖아요. 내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잖아. 이거 뭐 해갖고 캐시템 많이 팔면 좋잖아. 그리고 우리 사는 사람들도 좀 만족을 하고 그러면 되는데 왜 그거 안 해주냐 이거지. 유물도 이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 NC는 아직도 댕시세가 3,000, 4,000원 하는 줄 안다고. <laughs> 펜던트는 이번에 잘 나온 것 같다고요? 칭찬도 할까 우리? 칭찬도 하자 그냥. 펜던트 패키지는 이번에 그나마 좀 잘 조합한 듯 싶네요. 예, 이런 의견이 좀 있어요. 예, 어차피 확률 낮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경험치 합산. 경험치 합산도 얘기가 많이 있죠. 경험치 합산에서 이번에 경험치 합산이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일단 레벨 제한이 88렙이라는 거. 지금 다들 90렙 넘어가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89렙, 90렙 정도는 좀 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렇다고 쳐. 이거는 해줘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나도 88렙이기 때문에 88레벨은 좀 낮은 레벨이 아닌가 싶은 거지. 나도 합산하고 싶은데 경험치를 손해봐야 되잖아, 합산해도. 그래가지고 레벨이 지금 평균 레벨에 맞지 않다, 이거 하나가 있네요. 평균 레벨이 거의 다 88인데 89 정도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적어도. 그래야지 모두 다 이거를 손해 없이 다 할 거 아니야. 기왕 어차피 다 돈 쓰는 건데 왜 꼭 이렇게 페널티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결국 평균 레벨이 좀 올라갔으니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는 NC, 내가 어떻게 말할 수는 없어. NC가 이미 조사를 했을 수도 있어. 가장 많은 레벨대를 선정했을 수도 있어. 그게 88일지도 몰라. 하지만 그건 내가 아는 바가 아니니까 전체적으로 88 이상은 될 것 같아. 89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 아니면 90레벨. 이래야지 누구나 이걸 한번 도전해보지. 이 영웅의 스킬 용해제, 이것도 엄청 문제가 많아. 보면 클래스별 교환 스킬이 조금 그래. 왜냐면은 어차피 경험치 합산을 하게 되면 그 클래스를 죽이는 거잖아요. 그 클래스를 죽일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게 뭐야? 최상급 스킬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 최상급 스킬이 없어.
예를 들면 뭐 기사 같은 경우에는 뭐 카베 아니면 카베 베테랑, 카베 베테랑은 좀 전설 스킬이니까 근다고 쳐. 적어도 카운터 배리어 정도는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왜냐면 기사를 검사로 바꾼다고 가정을 했을 때 기사에서 검사로 넘어가는데 카운터 배리어 배운 게 아깝다 이거지, 내 말은. 그래서 어차피 기사를 접는 마당에 카베를 좀 지우고 검사에서 또 다른 걸 좀 배우고 싶다는 얘기지. 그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용해할 수 있는 스킬하고 그 다음에 만들 수 있는 스킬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다 그런 고급 스킬들이 없어. 요정도 그렇고 환술사도 그렇고 전사 타이탄 블릿은 뭐냐고 도대체. 물론 전사로 다른 캐릭터를 갈아탈 때 타이탄 블릿을 용해하는 거잖아. 근데 다른 거를 하다가 전사로 갈아탈 때도 만들 수 있는 게 타이탄 블릿밖에 없는 거지. 이게 아무튼 스킬이 조금 안 맞다. 용해하거나 배울 스킬이 너무 허접하다는 얘기지. 조금 더 고급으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지. 이런 좀 허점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문제가 있어. 스킬을 용해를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용해를 안 한 분들은 드래곤 다이아몬드 10개밖에 안 줘. 이거 10,000원짜리잖아. 드래곤 다이아몬드 10개 해봤자 10,000원이거든. 하나에 1,000원이거든 이거? 너무 보상이 적다 이거지. 왜냐면 캐릭을 변경할 때 이게 10만원짜리인데 패키지가 10만원짜리인데 10,000원 보상해주는 거는 너무 적지 않냐 이거야 내 말은. 10만원짜리 10만원 보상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반절이라도 한 50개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합성을 할 거 아니야. 그쵸? 이런 부분들도 좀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엘릭서도 좀 넘길 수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합성을 하고 싶어도 경험치만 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엘릭서까지 버려야 되잖아. <laughs> 엘릭서 박은 사람들이 엘릭서 아까워가지고 또 이렇게 캐릭 변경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것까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 좀 반영해줬으면 좋겠어요, NC에서. 아니 시그니처 쿠폰을 공짜로 주긴 줬는데 아이템 복구까지는 좋다 이거지. 아이템 복구까지는 좋은데 아이템을 복구 안 한 사람들한테는 너무 쓰잘데기 없는 걸 줬어. 악마왕의 선물 상자 이거 필요 없는 거. 이것 때문에 지금 대입값만 지금 겁나 올라가고 있잖아. 근데 이거 어차피 굿 띄워도 좋지도 않아요, 별로. 굿 띄워도 좋지도 않은데 그냥 무조건 러쉬를 한 사람만 지금 좋은 거야. 이 사람들은 선택지가 많으니까. 근데 러쉬를 아예 안 한 사람도 진짜 많거든.
안 한 사람들은 해당 사항이 없지. 그리고 그 다음에 볼 거, 이 복구 내역만 지금 보이는데, 이 복구 리스트를 볼 때 이거를 좀 기준을 아재 위주로 좀 해줬으면 좋겠어. 한 페이지에 쭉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내리면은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든지, 왜 캐시템하고 일반템하고 이렇게 나눠놔고 방어구하고 또 나눠놔가지고 하나만 복구한 사람들 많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나눠놔가지고 이런 것들 좀 개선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복구도 복구 리스트 탭을 좀 한 페이지로 해줬으면 좋겠어. 진짜 컴퓨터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은 이번에 복구 하나만 하신 분들도 꽤 되죠. 내 방송에서 오신 분들도 많아. 그래가지고 이거 복구 리스트 <laughs> 두 개 복구해야 되는데 하나만 복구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탭을 나눠놔가지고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이렇게 나눠놔가지고 이런 걸 좀 한 탭으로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쓸데없는 좀 악마 무기 같은 거는 좀 주지 마요. 맞잖아. 저렇게 별속의 동화님도 하나만 받았잖아요. 악마 무기 같은 거 NC가 이거 필요 없는 거 좀 알텐데, 아니면 악마 무기를 좀 패치를 해주든가. 마법도 계속 실패하고 걸리지도 않는데 이거 시끄럽기만 하고 채팅창이 보이질 않아. 시끄러워가지고. 무기 주는 건 좋은데 이거는 좀 아니었다. 차라리 드상으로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웠죠, 이번 것도. 첫 번째 혜택에 또 보면은 아까 여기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공짜 악세를 줬잖아. 레벨별로. 그러면은 주문서랑 같이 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지 않나? 이거를 3짜리를 어디다 쓰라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냐고. 3짜리 쓰고 지르려면 스네퍼를 또 사야 돼. 캐시템을 사든지 아니면 시장 가서 사든지. 주문서 때문에 주문서를 같이 줘야 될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왜 액세서리만 딸랑 줘가지고 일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요것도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죠, 그죠? 예. 악세를 줬으면 주문서도 같이 줘야 되는 거지. 아, 캐시템 사라고 머리 쓴 거라고요? 아이, 근데 이렇게 너무 티나게 하지 말자 이거죠, 제 말은. 아니, 어차피 캐시템이 좋게 나오면 다들 사잖아요. 안 그래? 제가 틀린 말 했나? 아니, 캐시템이 해자템이 나오면 다들 사잖아. 나도 해자템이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해요, 그냥. 근데 해자템이 아니고 맨 쓰레기템만 나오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사라고 그래. 캐시템을 왜 좋게 낼 생각은 안 하고 왜 짱구 굴려가지고 이상하게만 내가지고 왜 그 유도할 생각만 하냐고, 내 말은. 어차피 그냥 공짜로 주는 거 그냥, 아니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어차피 캐시템 내는 거 좋게 내면 되잖아, 좋게. 누가 봐도 혹할 정도로. 그러면 되지. 왜 그게 머리 굴려가지고 이렇게 그럴 생각만 하는 건지 모르겠어, NC에서. 아무튼 이런 문제가 좀 있죠. 경험치 핵폭탄 아덴왕국 정화 이벤트. 이번에 이제 정화 이벤트가 나오면서 지금 기존의 폭탄이 냉각폭탄 시기였어. 금액도 똑같고 그 다음에 효율도 똑같았단 말이지.
근데 이번에 고급 펄스탄이 또 나왔단 말이죠. 이 고급 펄스탄이 나오면서 가격이 2배가 올라갔어. 냉각폭탄 대비 1.5배 데미지. 근데 실제로 내가 테스트를 한 게 있잖아요. 내가 테스트를 했어. 해봤는데 냉각폭탄으로 30분을 했더니 경험치 0.13%밖에 안 돼. 몹킬이 5600킬이었어. 펄스 폭탄으로 30분을 했더니 1000마리 더 잡았거든. 1000마리도 아니야. 600마리 더 잡았어. 600마리. 경험치 0.15%란 말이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안 나. 아데나가 2배가 나는데 여기서 0.13%를 먹었으면 여기서 0.26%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은 돈을 2배로 더 썼으니까 더 먹던지. 경험치 배분 자체가 말이 안 돼. 그렇잖아요. 여기서 5600마리를 잡았으면 여기서는 10,000마리를 잡을 수 있게끔 데미지를 좀 대폭 상향시켜 놓던지. 아데나를 2배나 올려놔가지고 효율은 2배가 안 나오잖아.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폭탄이 두 종류인데 밸런스가 아예 안 맞는다는 거. 그래서 2배나 되는 금액을 써가지고 펄스 폭탄을 써야 되냐, 좀 의문이긴 합니다. 이게 이런 문제도 좀 하나가 있죠. 그 다음에 폭탄을 안 쓰면은 동력장치를 아예 획득이 안 된다는 거, 이것도 문제가 있죠. 폭탄을 써야지만 이 하루에 100개를 모아야 되거든요. 근데 폭탄을 안 쓰고 그냥 사냥을 하면 100개가 안 모여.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폭탄을 안 쓰고 이벤트 참여만 해도 이게 100개가 모여야 될 것 같거든. 그리고 나서 남은 사람들은 다 버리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줘야지. 폭탄을 사지 않으면 재료가 다 모이지 않습니다. 100개가. 이거는 잘못됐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 가지고 폭탄이 없어도 이 재료를 100개를 다 모을 수 있어야 돼. 그러면 폭탄을 쓰면은 재료가 엄청 많이 모이겠지. 그럼 그것들을 지금 그거잖아. 한 번 모아가지고 보상 받으면 다 없어지잖아. 그렇게 해놓으면 되니까. 지금도 그렇게 돼 있고. 이것도 좀 이렇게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이런 것들 안 줘도 돼. 그냥 좀 이벤트 참여라도 좀 할 수 있게끔 해줘라. 그리고 이 부분도 문제가 있어. 드상을 먹으면은 혜택을 주는 거는 맞다고 쳐. 드상을 먹어가지고 경험치를 10% 주잖아. 여기 드상 3개 들어갑니다. 여기도 3개 들어가고 여기도 3개 들어가고. 근데 이 아덴 국왕의 보급상자에서만 왜 아이템을 주냐고. 국왕의 제작 의뢰서를 왜 저 상자에만 주냐고. 일반 보상을 받으면은 이 상자를 안 줘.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다음 이벤트를 참여를 할 수가 없어. 이벤트 왜 했냐고. 이건 대놓고 그냥 현질을 해야지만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냥 이벤트인데 현질을 해야지만 이벤트가 가능하다는 게 이건 좀 잘못됐죠.
현질 안 하는 사람들은 뭐하라고. 우리도 이런 거 만들고 싶다 이거지. 대신 현질 한 사람들한테는 혜택을 더 주지만 안 한 사람도 이거를 참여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드상을 안 먹으면 아예 그냥 획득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거는 잘못됐다. 국왕의 제작 의뢰서가 일반 사냥에서도 나올 수 있게끔 좀 패치가 돼야 된다. 이런 게 좀 바라는 바입니다. 이런 거 좀 수정해줬으면 좋겠어.